자, 드디어 어, 여 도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처음에는 서부 도시였다가 개쪽 망해갖고, 예, 사막도시로 변경을 했는데, 예, 사막도시가 아니게 되었어요. 어, 그냥 맥만 온통 흙이고요. 어, 근데 애초에 사막도시가 뭘까요? 예, 그런 궁금증이 들면서 여기 과연 사막도시일까? 사막도시는 도대체 어떻게 생긴 거지? 그냥 도시처럼 생긴 게 아니야? 라고 하다가 그냥 만든 도시입니다. 예, 그냥 대도시 마크투가 됐어요. 어, 그래도 뭐 잘 만들어졌으니까 한번 돌아다녀 볼까요? 자, 여기는 입구장, 어, 비행장 입구장인데, 입구장에서 초반에, 어, 오는 느낌으로, 어, 차가 도시에 오는 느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어, 기름, 어, 없으면은 충전하고 이렇게 주유소도 만들어 놨고요. 어, 음, 여기는 주유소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그 고속도로 주유소 옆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편의점이 있죠. 예, 편의점이 있는데 안을 편의점으로 꾸미려고 했는데, 아, 이거 부캐 옮기는 게 여간 귀찮은 짓이 아닌지 그냥 포기했어요. 음. <laughs> 저기 두 번째 부캐집은 하나 완성하긴 했는데, 어, 거기서 극혐이더라고. 어, 그래서 여기는 그냥 관상용으로, 어, 집만 있다. 어, 못 가요. 어, 막아놨어. 하여튼 뭐 그렇고. 자, 여기 올라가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철로. 사실 이 마을 만든 이유가 이 철로거든요. 예. 전 도시에는 마을 디자인이 모자라갖고 철로를 못 깔았거든요. 그래서 만들었어요. 음, 잘 만들어진 것 같아. 음. 여기 보면 미니 기차도 있고, 딱 요렇게. 여기도, 어, 자판기 있고, 역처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여기는 딱 그 지하철 나오면 뭐가 있어요? 바로 분기점이 있죠. 예, 그 <laughs> 지하철 앞에 분기점 따다리 따다리 있는 거 해갖고 한번 그냥, 예, 간판 정도 그냥 했어요. 예. 이런 간판도 있고, 여기 반대쪽도. 자, 어디부터 가볼까? 음, 오른쪽부터 가자.
자, 여기는 박물관. 음, 박물관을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봤고요. 어, 이거 웨딩 유월에 새로 나온 거죠. 딱 이렇게 앉게 쉴 수 있게 벤치도 이렇게 해놨고, 주장도 약간, 어, 만들어봤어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예, 주민구역이 있는데, 음, 간소하게 공동주택식으로 꾸며봤습니다. 여기에 우물 퍼나르는 거 있고, 여기에 심심하지 않으려고 그네, 그네도 만들어놨습니다. 경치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보면은. 음, 이쁘죠? 그리고 이쪽 위에 올라가 보시면 여기도 주민구역. 아, 여기는 도로가 끊겼습니다. 자, 여기도 주민구역인데, 어, 평수가, 예, 아주 적음으로, 어, 잘 꾸며주지 못했어요. 그냥 둘러싸여 있는 느낌으로. 자, 여기도 주민구역. 음. 이게 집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다음에 만들 때는 좀 없애야겠습니다. 그냥 해변으로. 자, 여기는, 어, 필수인, 예, 분리수거장이고요. 어, 빨주노초 파남보, 어, 전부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 음. 자, 위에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거대 쓰레기장. 예. 스티커 붙이는 쓰레기장이에요. 네? 보라색은 없다고요? 아, 그런 거 자잘한 거 신경 쓰지 맙시다. 음. 자, 그리고 이쪽은, 어, 위쪽으로 나가는 길인데, 음, 자, 자, 여기를 어떤 컨셉으로 했냐. 딱 나갈 때 여기가 도시가 끝이 아니다. 뒤쪽에도 더 있고 밑에도 더 있고, 여기가 그냥 도시의 중심가다. 어, 라는 느낌으로 빌딩을 좀 세워놨어요. 어, 사실 서버긴 한데, 어, 저것 때문에 돈을 엄청 많이 깨졌습니다. 저 개당 십만 원이어갖고. <laughs> 하여튼, 음, 가는 길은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자, 여기는, 음, 국회집 하나, 식당이고요. 음, 여기는 제 집. 일단은 여관처럼 꾸며놨어요. 음.
여기는 이렇게 간소하게, 음, 꾸며놨고, 너굴 상점은 이렇게, 음, 작은 편의점 같은 느낌? 자, 여기는 약간 별장처럼, 음, 수영장도 있고 앉아서 차 마시는 곳. 이렇게 보면 밑에서 철로가 보입니다. 이렇게. 음. 자, 이쪽은 나가는 길. 그리고 맵에 보시면은 뭔가 호숫가에 짜잘짜잘한 섬 같은 게 보이는데, 어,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어, 이거 보여드리려고 만들었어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약간 보이는 풍경, 어, 그런 거 하려고 만든 작은 섬입니다. 아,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이쪽은 작은 공원인데요. 어, 간소하게 나무 하나, 노래하는 장소. 딱 각도 잘 나오게 나무 배치도 해놨습니다. 아, 그거 아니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쪽은, 어, 원래는 여기가 바위 산이었는데 그래도 산보다는 뭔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작은 도시예요. 음, 미니어처 도시죠. 이렇게 횡단보도도 작게 만들어놨고. 음. 어, 대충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위에서 구경하는 곳.
자, 여기는 웨딩 시장. 웨딩 시장을 만들었는데 만들다 보니까 너무 적어, 위아래가. <laughs> 그래서 음, 이렇게 만들었던 걸로. 아, 지나갈 수 있게. 여기가 살짝 아쉽긴 해요. 어, 그 마이 디자인을 좀 더 많이 써갖고 하고 싶었는데, 예, 육십 개 다 써갖고 이게 맨 마지막에 만들었던 건가? 그래서 그냥 있는 걸로. <laughs> 자, 그리고 집안. 어, 집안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일단 그냥 보통 식당인데, 그 여행 갈 때 보면 식당이 많잖아요. 어, 그냥 하나 그냥, 아이고, <clears throat> 음, 이건 없는데 심지어 약간 그냥 중국풍으로 꾸며봤어요. 어, 중국집 식당처럼 이렇게 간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잘 꾸며진 것 같아. 음. 어, 주인장 여기 어, 이미 돼 있네. 아이고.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여기 여관. 자, 여기는 여관 컨셉으로 했는데요. 음, 여기는 여관 로비. 여관 로비로 딱 만들었습니다. 음. 테이블 있고, 약간 좀 호텔이 아닌 진짜 있는, 그냥 여행 갈 때 있는 그런 여관 정도? 어, 그 정도로 꾸몄고.
여기는, 어, 여관 주인 안방, 예, 그냥 돈 계산하는 곳. 이 돌에서 여기 꺼내고, 어, <laughs> 거스름돈 주기. 음, 현금밖에 안 됩니다. <laughs> 어, 그렇게 간소하게 꾸몄고요. 음. 자, 그리고 여기서 이 층. 이 층은, 어, 그냥 여관 그 이 층 방 백일 호, 아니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어. <laughs> 그렇게 꾸몄습니다. 지금 뭐 하냐고요? 어, 마을 소개 영상 찍고 있어요. 유튜브에 올릴 거. 자, 그리고 여기는 여기가 여관이잖아요. 그래서 꼭 있을 것만 설치를 했어요. 바로 공중 화장실이죠. 아니, 공중이 아니라 공용. 음. 어떤 분이 또 미술품 기부해 주셔갖고 미술품도 딱 꽂았고, 소변기, 대변기 둘 다 있습니다. 예. 아, 저 라디오는 신경 쓰지 마시고. <laughs> 하여튼 화장실처럼 그냥 꾸며봤어요. 예, 화장실 된 것 같아. 아, 맞다. 이거 사진으로 안 봐도 돌려지잖아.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는 흡연실. <laughs> 만들 게 없어갖고, 어, 흡연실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아, 흡연실. 보시면은 저거 다, <laughs> 저거를 그 연기 나는 거. 어. 저 뒤에 연기 나죠? 어. 연기가 포록포록 납니다. 어. 저게 어떻게 연기가 나냐면, 바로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흡연실이니까 연기는 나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어, 연출 효과로, 어. <laughs> 넣어봤습니다. 저렇게. 아, 어서오세요.
그리고 지하는 그냥 지하 창고? 어. 그냥 지하 창고로 만들었어요. 그냥 아무거나 되는 창고 같은 느낌으로. 어. 창고는 창고이다. 도로 창고. 음, 더 안 본 곳이 어딨지? 다 본 건가 이제? 그리고 여기 철로에서, 어, 철로에서 철로 끝까지 가보면은, 에, 풍경이 좀 멋집니다. 이렇게. 음, 위랑 아래의 풍경을 둘 다 볼 수 있어갖고, 어, 좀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이것만으로도 여기 만들길 잘했다고 생각한 것 같아. 음. <laughs> 내가 철로가 된다. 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어, 여 두 번째 도시계획은 이걸로 마치고요. 예, 여기는 내일부로 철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계획으로 가도록 하죠. 다음은, 어, 대저택 호그와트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은 만들어 봐야지. 예. 다음 성에서 뵙도록 하죠. 예.